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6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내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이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특히 당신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아멘. 불의한 법 앞에서 진리를 변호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 중 하나입니다. 이 법이 정상적으로 집행되고 법 논리가 살아있다 할지라도 진리를 변호하는 것이 어려울 텐데, 법 전체가 완전히 무너져 내려버린 상황에서의 변호는 정말 어렵고 효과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내가 잘못했다고 말하는 가운데 자신을 변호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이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모처럼 밝은 표정으로 변호하는 바울을 보게 됩니다. 그의 이러한 마음의 상태가 2절에 바울의 말 속에 담겨 있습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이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다행히 여긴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바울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자신의 변론을 왜 다행으로 여기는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아그립바의 식견에 대한 기대 때문입니다. 아그립바 왕은 총독 베스도와는 달리 유대의 풍속과 율법, 기타 전통에 익숙해 있는 사람입니다. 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뿐만 아니라 그는 로마에서 공부를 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로마법에도 상당한 식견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적어도 이 사람이라면 자신의 무죄함을 인정해 줄 것이라는 기대와 아울러 복음에 대한 오해를 말끔히 풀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온 것이라고 여긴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행히 여긴다라고 한 것이죠. 둘째는 전도에 대한 의욕 때문입니다. 이 바울은 아그립바 왕 덕분에 복음에 대해서 변증할 수 있는 천금 같은 기회를 한 번 더 얻게 됩니다. 아그립바 왕은 물론이요, 그를 따라 모인 모든 고위층 인사들에게 복음을 알리고 예수를 증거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잡게 된 것입니다. 바울이 다행으로 여기며 즐거워하는 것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복음을 전하는 일에 특별한 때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날 잡고 마음 독하게 먹고 전도하러 일부러 나서는 것만이 전도가 아니라 늘 전도의 시각으로 자기 삶을 살피는 가운데 기회가 닿는 대로 힘써야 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우리의 모든 시간들을 전도를 위한 마음으로 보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사실 생각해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전도의 기회를 잡은 것보다 더 큰 행운이 어디 있습니까? 사람들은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금덩어리 같은 것을 행운으로 생각합니다. 전혀 노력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자신의 인생이 완전히 뒤바뀔 만한 굉장한 복이 갑자기 굴러 들어오는 것을 행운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행운을 전도의 기회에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의 행운은 잠시 잠깐의 인생을 뒤바꾸어 놓습니다. 그런데 그 행운이 평생 가는 것도 아닙니다. 언제 그 행운이 사라질지도 모르고 불행으로 바뀔 줄도 모릅니다. 그러나 전도의 행운은 영원한 시간을 바꾸어 놓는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도의 기회를 놓치지 않으면 하늘의 놀라운 상급을 받게 되어 내가 누릴 영생에서 더 많은 상급을 받게 됩니다. 그뿐 아니라 나로 인해 한 사람의 영혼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뒤바뀌어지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전도는 이 땅의 어떤 행운과도 비교할 수 없고 바꿀 수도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행운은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드는 것입니다. 수동적인 행운이 아니라 능동적인 행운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누리는 행운의 실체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신앙의 마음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영적인 축복을 거머쥘 수 있는 행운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전도하고자 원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면 하늘의 상급을 받을 수 있는 전도의 기회를 잡는 행운을 얻게 됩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의 생활 수준이 저마다 다 다른 줄 압니다. 경제적인 여건이 넉넉한 분도 있을 것이고 조금 부족하게 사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부유한 자나 부족한 자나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생에서의 형편이 곧 천국에서의 형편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천국에서는 처지가 다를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넉넉했으나 천국에서는 상급이 없는 부끄러운 구원을 받을 사람도 있고, 세상에서는 궁핍했을지라도 넉넉한 상급으로 영광스러운 구원을 받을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넉넉하다고 안심할 것도 아니요, 궁핍하다고 낙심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부요하든 궁핍하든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골로새서 3장 2절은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형편이 어려워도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며 전도의 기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넉넉하며 나누면서 영혼 구원하는 일에 앞장을 서십시다. 고난 중에서든 평안한 가운데서든 모든 것을 복음을 전하기 위한 다양한 일을 여기면서 바울처럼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하면 하늘의 상급이라는 행운이 여러분들의 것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늘 전도의 기회를 생각했습니다. 우리 모두도 내 상황이 어떠하든지 늘 전도의 기회로 삼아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전도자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